어머, 왜 이래? 어후. 됐다. 백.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아티비의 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니티비의 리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음, 제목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해야겠다. 제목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교회를 가는 중입니다. 저희가 좀 애교를 부려가지고요. 두, 두 시 동안 놀고 지금 교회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리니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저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사람 있어서 조용히 할게요. <laughs> 이제 너무 어색하니까 좀 소리를 이렇게 낼게요.
어색한걸?
소감 한 번씩. 네, 티비 언니가 매일 하고 있네요. 리니, 리니, <laughs> 리티비 언니가 구독자분 여러분께 메롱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리한테 메롱을 한 것이고 저는 리한테 메롱한 거 여러분들에게는 이걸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이걸 주실 거예요.
저도 이거 줄 거예요.
이거 제 손.
이건 자손.
위에 있는 게 제 손.
이게 자손이에요.
저 손이 아니라 제 손이거든요.
제 손이에요. 리아손, 리아손.
미숙하시네요. 방송하는 게.
<laughs> 너무 어색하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헐, 이 폰 남았어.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세요. 제 폰은 못 보여드려요. 야, 폰.
이거 제 폰이에요.
리티비 언니 폰 있잖아요.
조금만 보여드리기.
한 개는 고장이 났어요.
안 돼, 내 폰! 안 돼!
원래 두 개였는데 전화 안 되는 폰인데 어, 한 개 리아, 아, 리니 폰. 이건 초코폰이에요. 초코폰.
안 보여줄 거야.
아까 보여준 게 초코폰이고요.
됐어요.
리아폰이 박살이 났어요. 아니, 박살이래.
지금, <laughs> 리니티비 폰이 지금 고장이 나서 제가 영상을 아마 못 올릴 거예요. 그런 점 양해 부탁드려요. 뭐야, 하지 마라. 잘못하다가는.
내 걸려. 어, 어.
응. 너가 계속 흔드니까 그렇지.
됐다. 짠!
여야.
여기, 여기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멀리 가서. 어, 여기. 어, 여기 원래 화장실이었는데. 짜잔, 지금 공사 중이에요. 저희 교회가. 그래서 교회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합니다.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빨리 끊어.
히히, 안녕.
안녕.
짠. 안녕.
아, 진짜 짧네. 영상 너무 짧아.
됐다.
음.